이차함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괄호 안의 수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구하시오. 뭐 포물선 그래프가 있는데 y축 방향으로 뭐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위아래로 움직였다. 그러면은 뒤에 상수항에 더하기만 해주면 되지. Y는 4x제곱에 마이너스 2, 3만큼 y는 마이너스 5분의 1에 x제곱 더하기 3. 끝. 이런 그래프였는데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움직여라. 그냥 이쪽으로 해서 이런 그래프. X가 0일 때 마이너스 2, x가 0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이런 그래프인데 x가 0일 때 0이었는데 플러스 3만큼 지나가라. 0일 때 3. Y축으로 3만큼 이동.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짓점 좌표, 이런 꼭짓점 좌표와 축의 방정식. X가 0일 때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니까 포물선 이런 거. 꼭짓점 좌표는 0일 때 마이너스 1, 그리고 축은 y축. 축의 방정식을 써야 되면 y축은 x가 0이라는 식이랑 같으니까 이렇게 x가 0인 선. 꼭짓점 좌표는 그러면 안 그려봐도 될 것 같긴 하지만 마이너스니까 이런 거였는데 0일 때 2니까 여기 2. 꼭짓점 좌표는 0,2. 축은 여기 같은 x는 0인 거. 축의 방정식. 이차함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A 기울기 Q Y절편이라고 해야 되나? Q의 부호를 구하시오.
숫자가 없네. 0일 때 x가 0이면 Q, 이 점이 Q인 점. 그러면 부호를, 그러면 Q는 0보다 크다. A는 보물선 거꾸로니까 0보다 작다. 기울기 A는 0보다 크다. Q는 어딨니? Y절편 여기 0보다 작다. 그러면 이제는 ax제곱이 아니고 x-p의 제곱. 이차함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괄호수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Y만큼 평행이동한 거는 뒤에 상수항에 더해줬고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해라. 그 말은 x-p 꼴 하면 p만큼 이동한다는 그런 것 같고, 그러면 y는 x의 마이너스 p인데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의 제곱, y는 마이너스 2의 x제곱인데 x 마이너스의 1만큼 1의 제곱. 보자. X제곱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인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해라. X축 방향, 이게 x축. 그런데 마이너스 3이면 이쪽으로 마이너스 3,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은 이쪽. 자, 그럼 이 그래프는 x가 마이너스 3일 때 0이 돼야 돼. X가 마이너스 3일 때 0, x가 마이너스 3 넣으면 0. 거꾸로 그래프인데 1만큼, x축으로 1만큼, 여기 1. 그러면 1,0, 여기는 마이너스 3,0 꼭짓점이. 그런데 x가 1일 때 y가 0, x가 1 넣으면 1 빼기 1은 0이니까 0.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라고 하는 거는 x제곱이 아니고 마이너스 3만큼 빼기 해서 적으면 되고, x제곱이 아니고 마이너스 1만큼, 1만큼 빼기 해서 빼기 1, 마이너스 3만큼 빼기 해서 빼기 해서 이렇게 빼기 해서 적으면 된다.
꼭짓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꼭짓점 x가 3일 때 y는 0, x가 마이너스 4분의 1일 때 y는 0. 꼭짓점 좌표 됐고, 축의 방정식 뭐 이런 거든 이런 거든 이런 거든 이런 거든 축은 뭐 x는 뭐다 이렇게 나오는데 x는 3, x는 마이너스 4분의 1. 그래 볼까요? 3일 때 0, 3일 때 0, 이 점을 지나고 플러스 기울기 2 플러스니까 이런 그래프고, 그럼 꼭지점은 3,0일 거고, 축의 방정식 이게 축이지. X가 3인 점들, x는 3인 축, 이건 x가 0인 축. 이차함수 그래프 A와 P의 부호를 구하시오. A는 기울기 플러스 A는 0보다 크다. A는 0보다 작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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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일 때 0, 0인 점. P, P일 때 0인 점. P, P는 0보다 크다. P는 0보다 작다. 여기에서 플러스 Q, Y절편이 생겼네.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 이것도 Y절편이라고 하긴 하겠지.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다. 아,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구해라. Y는 2분의 7에 X의 제곱이 아니고 마이너스 P만큼 1, 마이너스 1만큼 X에 빼기 1만큼 제곱, X 빼기 1의 제곱, 그리고 Q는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5의 제곱인데 X에 빼기 P만큼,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만큼, Q는 플러스 4. 이것도 또 해야 되나? 마이너스 5분의 x제곱이 있다. 거꾸로인 그래프가 있다. 여기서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갔다. Y축으로 Q4, 네, 4만큼 갔다. 여기는 마이너스 2,4인 꼭지점일 거고, 마이너스 1대 4, 마이너스 2 넣어보면 0 되고 얘는 4.
이차함수의 꼭짓점 좌표와 축의 방정식, 꼭짓점 1,2, 꼭짓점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3, 축의 방정식 x는 1, x는 마이너스 2분의 5. 맞겠지? 자, 옳은 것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 x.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은 3,2, 축의 방정식은 3. 그래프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으면 이 안의 수는 2분의 1보다 작은 걸 마이너스로 넣고 이거보다 작으면 플러스가 될 거고, 그럼 얘는 무조건 플러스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얘는 무조건 플러스고, 마이너스 2가 어디, 2분의 1이 어디니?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일 때 꼭지점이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 이런 그래프인데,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x가 작다 그러면은 여기만 해당한다. 이것도 포함 안 되고, 자, 이때 이 선에서 이 선은 없다 생각하고 x값이 증가하면, 여기까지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꼭지점이 여기인데 꼭지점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증가하니까 동그라미. 내가 뭐 보고 있는 거지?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네.
끝. 다 맞았네.